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 일 월요일 매매일지 기록을 시작하겠습니다. 본 채널은 직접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트레이딩하는 기록을 남기는 유튜브 채널입니다. 오늘 거래한 종목으로 바로 갈 수 있는 타임링크는 동영상 설명란에 추가해놨으니 원하는 종목만 선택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매매 전략은 신규 매수는 금지하고 가능한 현금화하고 시장을 관망하자입니다. 국내 주요 지수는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, 어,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일일 퍼센트로 조금 하락이 깊게 마감했습니다. 저는 이제 패턴을, 차트 패턴을 이용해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단타 거래로 그 천보를, 어, 매도했고요. 어, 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영삼 퍼센트, 수익금은 오만 천오백팔십사 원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리노공업을 매도 완료했고, 어, 수익률은 플러스 사 점 일육 퍼센트, 수익금은 이만 삼천오백육십 원입니다. 그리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이용한 단타 거래에서 천보를 매도했고요. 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삼이 퍼센트, 수익금은 만 사천이십 원입니다. 그리고 무한매매라고 해서 이제 분할 매수 전략을 짜고 계획을 짜고 그대로 실행하는 그런 거래 방식인데요. 뭐 카카오를 매수했고요. 열 개로 나눠 놓은 매수 계획에서 여섯 번째 주문을 실행했습니다. 그리고 엔씨소프트 매수했고요. 열 건으로 나눈 매수 계획에서 세 번째 주문이 실행됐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스캘핑 거래를 좀 테스트하고 있는데, 어, 이렇게 이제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고, 요 가로 안에 있는 그 개수는 승, 패, 홀딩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. 그리고 물결 표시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요 카스 같이 물결 표시되어 있는 건 이 전날에 이제 거래한 게 홀딩한 상태로 넘어온 그런 걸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건데 지금 그렇게 됐고요. 어, 이 종목 선정은 뭐 당일 거래량이 많은 그런 종목을 우선해서 이렇게 선정해서 스캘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이 결과는 밑에서 좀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그리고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단기 거래 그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 천보 플러스 오 퍼센트 목표를 잡고 있었는데 오 점 플러스 오 점 영삼 퍼센트로 수익 마감했습니다. 어, 매수일자는 팔월 십구일, 매도일자는 구월 십삼일입니다. 수익 금액은 오만 원 정도 되고요. 어, 매매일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때 매수해서, 어, 이렇게 매도 오늘 이렇게 완료했고요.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아마 여기서 상승할 때 추가로 더 매수를 했다가 이 추가로 매수한 물량은 여기서 덜어낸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서는 이제 자동으로 매수를 했는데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제가 수동으로 여기서 욕심내서 매수했던 것 같고, 그 물량은 추가 매수한 물량은 요 위에서 바로 그 주가가 빠지는 걸 보고 덜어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다리다 보니 이렇게 그 수익 실현을 완료했습니다.
두 번째 종목은 리노공업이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사 퍼센트, 실현 수익률은 플러스 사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. 어, 손익금액은 이만 삼천 원 정도 되고요. 매수일자는 칠월 오일, 매도일자는 구월 십삼일입니다. 리노공업도 한동안 이제 그 좀 물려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? 뭐 기간 조정을 좀 받았던 것 같고, 이때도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후에 이렇게 좀 기간 조정을 쭉 받더라고요. 역시 좋은 종목은 뭐 이렇게 좀 전고점, 고점 돌파를 실패해도 어 이렇게 좀 조정은 받는데 가격 조정을 심하게 받기보단 이제 기간 조정을 위주로 이렇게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돼서 이제 오늘 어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운 좋게 매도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이용한 단타 거래에서도 천보를 뭐 계좌에 보유하고 있었는데 뭐 천보를 매도했고요. 목표 수익률은 뭐 똑같이 오 퍼센트였고 실현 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삼이 퍼센트, 손익금액은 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. 매수일은 구월 십일, 매도일은 구월 십삼일입니다. 이때 이제 현금이 부족해서 뭐 많이 매수를 하지 못했는데, 음, 바로 이날 운 좋게 이렇게 전날 샀는데, 어, 바로 오늘 상승이 뭐 급등에 준하는 상승이 나와서 운 좋게 매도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무한매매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카카오를 추가 매수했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오 퍼센트, 주문별 이제 플러스 오 퍼센트를 잡고 있습니다. 매수일자는 구월 십삼일. 카카오는 뭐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져서 매매일지를 오 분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주가가 예전에 빠질 때부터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그 계획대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. 어, 오늘 또 이렇게 추가로 매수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엔씨소프트입니다. 엔씨소프트는 그 목표 수익률 마찬가지로 주문별로 플러스 오 퍼센트를 잡고 있고요. 구월 십삼일 날 추가 매수했습니다. 엔씨소프트도 뭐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카카오에 비해서는 다소 좀 진정세를 보이고 있고, 어 사실 주가가 엔씨소프트는 예전에 뭐 백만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때를 기준으로 삼으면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 다만 주가가 다시 반등할 수 있을 만한 어떤 뭐 호재라고 해야 되나요? 재료가 있어야 될 텐데 그게 아직은 뭐 눈에 보이지 않아서 좀 답답한 흐름을 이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계-, 계획한, 어, 매수 플랜대로 이렇게 계획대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다뤄볼 내용 중에 좀 내용이 많은데 스캘핑 그 거래에 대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뭐 제가 테스트했던 그 내용은 손익비를 좀 나, 다르게 설정해서 어, 손익비를 높이려고 이제 종목별로 수익률을 좀 다르게 설정해서 운영했던 게 있고요. 거래 종목을 뭐 좀 꽤 늘려서 뭐 한 부분이 있고, 투자, 투자 금액도 이제 좀 더 그 늘려서 이렇게 운영한 것이 있습니다. 어, 원래는 이제 그 게임당 플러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손절과 익절 라인을 정해놨었는데, 뭐 그렇게도 정해보고 뭐 익절은 플러스 삼 퍼센트, 손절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도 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 결과 당연하게도 뭐 익절과 손절률을 조정하면 손익비는 높아지는 걸 확인했는데, 어, 승률만 높아진다고 해서, 손익비만 높아진다고 해서 또 되는 것도 아니고, 이 승률과 손익비가 적절한 비율을 뭐 유지해야 되는데, 그 또한 뭐 종목마다 다를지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, 사실 뭐 스캘핑은 뭐 backtesting 자료가 뭐 존재하기가 쉽지가 않고, 있어도 그게 좀 신뢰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문제도 또 있는데, 좀 최대한 스캘핑은 스캘핑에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비율이나 아니면 좀 방법을 찾-, 찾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승률을 높이는 쪽으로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요. 승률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뭐 사실 계속 거래할 필요 없이 좀 유리한 지역에서, 유리한 포지션에서 좀 거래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열 시 이 분까지 이제 거래 대상을 이제 추가하고, 그 이후에는 뭐 거래 대상을 추가하지 않는 그런 상황, 그런, 어, 방법으로 거래를 하겠습니다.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거래 대상 종목은 미리 좀 취합해서 미리 좀 준비를 해놓고, 왜냐하면 이제 장 초반에 거의 시세가 나오고 어떤 변동성이 큰데 뭐 이 이후에 뭐 살펴본다고 한들 크게 뭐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서 최대한 뭐 미리 좀 선정해서, 어, 거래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높은 자리에서의 거래는 쉰다. 이게 뭐 장 초반에 급등한 그 자리에서는 굳이 매수해서 뭐 수익 날 수 있는 부분이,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 하락할 수 있는 그 가능성보다 뭐 크지 않은 것 같아서 뭐 그때는 뭐 추-, 굳이 거래하지 않는 걸로 방법을 정했습니다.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에 따라 들어가려면 뭐 사실 좀 대부분 늦은 때고요. 뭐 전날 매수하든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사례를 하나 좀 살펴보면, 이건 이제 스캘핑한 거래 내역을 좀 이렇게 캡처한 건데요. 여기서 이제 장 초반 급등해서 시작한 종목들은 이렇게 장 초반 급등해서 여기서 매수를 위자, 위에 자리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손절이 나오게 되더라고요. 뭐 여기서 사도 손절, 뭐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쭉 빠지죠. 전강 후약 전형적인 이런 형태로 가는데, 다만 이거는 그 손절 라인을 좀 짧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응이 된 건데, 손절 라인을 길게 잡았다면 계속 이렇게, 이렇게 두드려 맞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 초반 뭐 수익을 한번 냈다면 다음 거래는 뭐 좀 쉰다. 그리고 오히려 쉬는 거래에 그 쉴 때, 쉬, 쉬지만 이제 거래를 만약에 했다고 치면 그 손절 타이밍을 어, 매수 타이밍으로 오히려 잡는다 라는 겁니다. 이제 dead cat bounce 같은 그런 현상을 좀 노리는 건데, 그것도 사례를 하나 좀 살펴보면, 이렇게 장 초반에 이렇게 매수하고 그리고 약간 눌렸지만 뭐 어찌됐든 목표한 수익에 도달해서 장 초반에 익절을 하면 바로 요 다음에도 사실 상승할 것 같아서 매수를 할 수 있는데, 물론 이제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상승했고요. 또 일부 상승했고, 다만 이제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상승보다 그 하락이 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 거래는 좀 쉬고, 이건 실, 실제로 거래가 되지만 이 여기서 쉬는 거래에서 두 번째 거래에서 아무튼 이렇게 손절이 나올 때 오히려 이 지점을 매수 포인트로 잡자라는 게 뭐 하나의 좀 새로운 전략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뭐 어찌 보면은 장 초반 이제 이 세력, 이 사람들이 뭐 어떤 목적으로 파는 건지 모르겠지만 차익 매물이 쭉 나오는 거죠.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걸 뭐 누가 받아줄 사, 마땅한 주체도 없고, 하지만 이제 누군가 받아줄 겁니다. 가격이 싸다면. 그래서 이제 이 가격이 싼 부분에서 매, 예, 손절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한다라고 보는 관점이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이 급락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조금 횡보하면서 오르게 되는데, 이때 사도 좀 늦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이때 사도 사실은 뭐 전형적인 반등이라 그러면 뭐 이해가 가겠지만, 이런 급등주 아니면 거래량 상위 종목들은 뭐 일반적인 형태로 차트가 움직이거나 뭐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그 dead cat bounce를 노리고 매수하는 전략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오늘 거래한 종목이 너무 많아서 이제 이 요약된 자료만 살펴보면, 여기 이제 종목명 이렇게 뭐 이만큼 다 이제 거래가 된 거고요. 뭐 사십 건, 사십 뭐 몇 건 되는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노란색 음영으로 된 종목들은 전날 홀딩에서 넘어온 종목들입니다. 이 넘어온 종목들은 이 장 초반에 다 매도했기 때문에 이 장 초반에 매도한 이 거래들인데, 이것들은 다 수익률이 좋습니다.
그리고 전체 그 요약된 결과를 보면 승률이 뭐 한 삼십 퍼센트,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, 어, 손익비가 이 점 육 뭐 이렇게 되는데, 손익비가 승률이 뭐 한 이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면 손익비는 삼 정도 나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좀 손익비가 좀 부족하다라는 내용이고, 손익비를 뭐 한도 없이 올리기가 쉽지가 않으니 뭐 승률을 좀 높이고 뭐 손익비를 좀 줄이더라도 뭐 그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내용들도 저도 아직은 자세히 다 확인은 못해서 좀 살펴보고, 어, 좀 결과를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이제 스캘핑 거래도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어, 잔고 상황을 좀 살펴보면 장투 계좌는 뭐 클래시스가 지금 수익 중이고, 뭐 디피씨 이렇게 수익 중이고요. 그리고 이 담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그 주, 주식 담보로 제가 이제 시-, 신용을 좀 끌어다 썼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현금이 너무 부족한 상태라 원래는 이제 예수금이 없고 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무한매매 이 플랜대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금이 없어서 지금 매수를 못하는 상황이라 다른 곳에서 좀 그 다른 계좌에서 좀 어, 물려있는 것들이나 이런 걸 좀 정리하기로 하고 당장은 좀 급한 대로, 어, 무한매매용 신용을 좀 끌어 썼습니다. 그리고 쌍바닥 스윙 계좌는 뭐 전체 다 지금 손실 중, 쌍바닥 단타 계좌도 전체 손실, 뭐 스캘핑 실험 계좌 뭐 이렇게 있고요. 어, 역헤드앤숄더도 지금 뭐 전체 손실, 뭐 무한매매도 지금 엘지화학 빼곤 다 손실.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투심이 좀 뭐 안 좋은 건지 예전 같지 않고 주가가 조금 전체적으로 종목이 약세인 것 같습니다. 뭐 추석이 좀 지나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빨리 추석이 좀 지나고 올 하반기나 연말 뭐 이때쯤은 주가가 조-, 괜찮을 거라고 다들 얘기해서 좀 기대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당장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주식 자산을 살펴보면 현금 비중 삼십 퍼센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신용을 끌어다 쓴 상황이고요. 어, 월 목표 수익은 이 점 오 퍼센트 백십팔만 원인데 아, 이게 이렇게 큰 금액이었는지 모르겠네요. 지금 그 목표 달성은커녕 지금 뒤로 계속 목표의 뒤로 밀려나고 있습니다. 목표 잔고는 사천팔백사십육만 원인데 실잔고는 사천오백칠십팔만 원 정도 되고요. 어, 이번 달 목표를 채우려면 자산이 이백칠십만 원가량 어, 늘어나야 됩니다. 근데 뭐 연휴도 껴있고 뭐 그렇다 보니, 어, 어떻게 그 자산이 목표치를 뭐 수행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떤 특별한 뭐 장기 투자 종목에서 뭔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거나 지금 뭐 무한매매 쪽에서 어, 물려있는 그런 종목들이 좀 힘을 발휘하거나 뭐 어떤 뭐 어떤 뭐 우연이라도 뭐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기대는 가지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좀, 어, 목표 달성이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. 전 거래일 대비 자산은 마이너스 칠십이만 원 그 감소했고요. 지수, 지수 대비 잔고 증감은, 어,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뭐 이 정도로 요약이 될 것 같고요. 자산 현황도 월별로 지금 녹색 라인이 제 현재 자산인데, 어, 이 점 오 퍼센트 복리 그래프 저 파란 라인을 쫓아가야 돼, 쫓아가거나 넘어서야 되는데 지금 밑으로 지금, 어, 밑으로 뭔가 멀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가까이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자산 현황을 일로 보면, 어, 일도 지금 봤을 때 조금 하향 추세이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반등이 좀 나와서 사실 여기가 뭐 거의 뭐 횡보하는 라인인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안정적으로 좀 우상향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일의 거래 전략은 이제 현금이 지금 부족한 상태, 상태이기 때문에 현금화하고 시장을 관망하자라는 전략이고요. 그 스캘핑 대상 중에 이제 아모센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그 내일 이 거래를, 이 종목에 대한 거래를, 어, 이어서 좀 거래를 하자라고 지금 뭐 한 종목 정도 선정해 봤습니다. 어, 뭐 지수도 좀 좋지 않고 주식시장도 뭐 예전 같지 않아서 좀 주식할 맛이 좀 안 나는 그런 상황인데 다들 뭐 기운 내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